Let's go!
오늘은
아, 가인 어딜 맞추는
이긴다고 좋은 게 아닌 거야.
자, 맞아. 부장, 부장들 이렇게 앞으로 나와주시고요. 가위바위보 바로 하겠습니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어? 네.
이렇게 해서 삼 등은 저희는 다이아몬드 동아리고요. 자, 마지막.
우리 지금 다이아몬드 따라잡았어.
그니까. 자, 내일
잘하구만. 우리 두 개 나오면
삼 점을 얻게 되었습니다. 내일은 빛나는 동아리.
일, 일 하나.
잘할 수 있어. 자, 주사위 굴려주세요.
일! 어, 깜짝이야.
파이팅! 일. 파이팅!
일만 나오지 마라.
돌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일! 오!
여기 나왔어요.
여기 나왔어요.
대박인데? 있는 것 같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스마일 배지 두 개. 우리 지금 일 등이야. 야!
아무 미션 없이 스마일 배지 두 개 획득했습니다.
자, 표현 한번 보여줘.
아이.
아니야.
이게 바로 에볼루션.
아, 잠시만, 유은이.
아,
아, 힘들어. 잠깐만, 우리 또 따라잡혔어.
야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자, 그러면 이제 다시 또 나와주세요. 지금 엄청 많아졌어.
와, 역전했어.
대박.
다이아몬드 동아리 let's go.
야, 그냥 파이팅.
동아리 바꿀래요.
오케이. 동아리 바꾼다.
파이팅. 야, 야, 너
네.
하나.
우리 같이 탈퇴할게요, 이거 동아리.
자, 그 다음 또 내일은 빛나리 나와주세요.
그러면
그럼 역시 열 개를 획득했습니다. 한 번에 열 개를.
야, 탈퇴, 탈퇴, 탈퇴. 탈퇴한다며.
이럴 수 없어.
탈퇴한다며.
이 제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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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돼. 아니, 저희 정말 열심히 탈퇴하세요, 빨리.
수련해야.
애들 안 한다며.
아까 마지막
빨리 가. 래 러브레슨 가. 야, 너 나가.
아니, 동아리 나간다며.
자, 그러면 에볼루션 다이아몬드 담당 누구죠?
아, 합시다. 와.
배지
개로 일 등은 다이아몬드 동아리입니다.
역시 내가 이길 줄 알았어.
야, 감이 좋았어.
네.
어제 역전.